다니엘서 6장 10절. 다니엘이 그 조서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그 무리들이 모여서 다니엘이 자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간구하는 것을 발견하고 이에 그들이 나아가서 왕의 금령에 관하여 왕께 아뢰되 왕이여, 왕이 이미 금령에 왕의 도장을 찍어서 이제부터 30일 동안에는 누구든지 왕 외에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 넣기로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니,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확실하다. 메대와 바사에 고치지 못하는 규례니라 하는지라. 그들이 왕 앞에서 말하여 이르되 왕이여, 사로잡혀온 유다 자손 중에 다니엘이 왕과 왕의 도장에 찍힌 금령을 존중하지 아니하고 하루 세 번씩 기도하나이다 하니, 왕이 이 말을 듣고 그로 말미암아 심히 근심하여 다니엘을 구원하려고 마음을 쓰며 그를 건져내려고 힘을 다하다가 해질 때에 이르렀더라. 그 무리들이 또 왕께 나와서 왕께 말하여 왕이여, 메대와 바사의 규례를 아시거니와 왕께서 세우신 금령과 법을 고치는 못할 것이니이다. 아멘. 15절까지만 읽었습니다. 덫에 빠진 다니엘. 그러나 그 덫이 하나님의 은혜였고 축복이었고 기도 응답이었다는 것을 본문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기도하면 우리는 하나님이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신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보면 사도 다니엘은 기도한 것 때문에 곤궁에 빠졌습니다. 기도한 것 때문에 사자굴 속에 들어갔고, 기도한 것 때문에 곤란한 상황이 되었고, 기도한 것 때문에 생명을 위기에 이제 처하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모함했기 때문에 그렇죠. 그 사실을 어떻게 우리가 해석해야 할까요? 우리는 기도하면 반드시 축복이 있고 응답이 있다고 알고 있는데, 물론 다니엘은 사자굴 속에서 나올 거예요. 살아있는 사자를 껴안고 그 하룻밤을 깊은 단잠을 잘 거예요.
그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에 뭐 다니엘 괜찮아, 잠깐 들어갔다 나왔다 보자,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우리가 다니엘이라면 사자굴 바로 앞에 있다면, 들어가야 한다면 그래도 담대히 기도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문제가 해결되고 난 다음에 아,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다, 섭리였다 이렇게 알 수 있지만, 문제가 해결되기 전에는 그 문제를 피하려고 얼마나 우리가 용쓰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가요? 다니엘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일은, 기도하면 우리가 원하는 대로, 우리가 원하는 일이 우리가 원하는 시간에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섭리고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작정이라면 반드시 일어나야 하고, 고통스러운 일을 경과하고 통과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높여주시고 세워주실 것입니다. 기도는 뭘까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요청하는 거지요. 다니엘이 하루에 세 번 예루살렘 쪽을 향한 창문을 열어놓고 기도한 것은 우리의 기도와는 사뭇 달랐습니다. 그는 예레미야 29장의 말씀을 기억했어요. 아, 70년이 다 돼가고 있구나. 예레미야 선지자의 두루마리 책을 읽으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줄 것을 이제 시간이 다 되어 간다는 사실을 알고 열심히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해서 포로로 끌려온 그 동족들을 위해서 중보하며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귀환할 것을 고대하면서 귀환할 그날을 생각하면서 기도한 거지요. 강력 중보했습니다. 사실 다니엘이 기도했던 그 기도 때문에 바벨론의 포로에서 있었던 백성들이 귀환했다라는 직접적인 증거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상황을 통해서 볼 때 유추할 수 있습니다. 1차 포로 귀환 날짜는 다니엘이 포로로 끌려간 지 67년 만에, 다니엘이 그 1차 바벨론 유수 1차로 끌려갈 때 함께 끌려갔던 사람이 2차로 끌려갔을 때 끌려갔던 사람들 중에는 에스겔이 있습니다. 그리고 유다가 멸망하고 난 다음에 마지막 3차로 끌려갔고, 그리고 예루살렘 땅에는 황무지가 되었고 성전은 훼파되었습니다. 다니엘이 끌려가고 난 다음 67년 만에, 유다가 멸망하고 난 다음 48년 만에 하나님은 포로지에서 백성들을 고국 땅으로 보냅니다. 70년이 차면이 아니라 하나님이 시간을 단축시켜 주었습니다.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기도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 기도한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다니엘을 모함했던 그 사람들, 그래서 다니엘을 죽이려고 했던 그 다른 총독들 두 명과 다니엘을 모함했던 그 관리들은 자신들이 파놓은 덫에 자신들이 빠졌고 그 사자굴 속에 자신들이 빠졌습니다. 다니엘이 사자굴 속에 들어가자 왕이 다니엘을 구원하려고 그렇게 애를 쓰고 용을 써요. 왕이 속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기 때문에 그렇어요. 그러나 왕의 도장을 찍고 금령을 반포한 것을 아무도 바꿀 수 없기 때문에 왕도 그 사실을 알면서도 고심만 하고 절치부심만 했습니다. 어쨌든 왕이 그 다음날 아침 일찍이 사자굴 앞에 들어가서 다니엘을 부르죠. 그러니까 다니엘이 내가 여기 있습니다. 왕은 만세 주옵소서. 그리고 이제 말하면서 사자굴에서 걸어 나옵니다. 그리고 전무를 모든 사실 알았던 왕은 다니엘을 모함했던 사람들을 사자굴 속에 던져 넣는데 뼈도 추리지 못하고 그들은 다 죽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본문 뒤에 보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실 뿐만 아니라 갈등을 일으켰던 요인의 사람들조차도 하나님이 처단해 주신다는 것을 다니엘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다니엘이 그들의 원수 갚음을 갚아달라고 기도했을까요? 다니엘 성품상 기도하진 않은 것 같아요. 왕이 속았다는 것을 안 그 사실 때문에 왕이 분노해서 그 사람들을 죽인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원수 갚으려고 그렇게 힘쓰고 애쓸 필요성 없습니다. 하나님이 알아서 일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은 다니엘을 죽이려고 술수를 부리고 왕을 속인 것 때문에 그들이 왕 앞에서 죽임을 당하고 사자굴 속에 들어갑니다. 하나님 앞에 정의롭지 못한 행동을 했던 그 사람들, 우리가 처단하고 우리가 원수 갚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갚아주신다는 사실, 오늘 다니엘을 통해서 우리는 알게 됩니다. 다니엘은 기도하고 덫에 빠졌지만 덫에 빠진 것이 아니라 기도하고 고난과 훈련의 시간에 들어갔고 하나님이 이제 반드시 통과하게 하셨고 나오게 하셨습니다. 저 여러분들이 기도하면서 응답이 더딘 것, 하나님이 우리를 훈련시키는 훈련의 그 현장으로 우리를 보냈다는 사실로 믿고 인내하면서 믿음으로 기도하고 낙심하지 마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덫에 빠진 다니엘, 그러나 그 덫이 응답이었다는 사실을 오늘 다니엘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을 살면서 역경이 있고 힘든 일이 있고 어려운 일이 있을지라도 믿음으로 견디고 은혜로 견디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